가사 다 틀리고 뭐 100점 나오냐고. 이거냐고 이거를.
자, 그럼 이제 코인 개수를 확인해서 우승팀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비슷해요. 8 KBS 상장입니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연말이니까 또 연말 이제 하나 갖고 가면 좋잖아요.
와우.
그다음 말 이어주시죠.
자, 갑니다.
가자.
제발.
뭐 가자, 뭐. 뭐.
어머, 어머,
유.
유, 나왔어.
어머, 어머. 오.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가자. 가자.
아,
야, 봉기야 봐봐. 여기 윷 갖다가 걸 가면 금방 나와. 집에 갈 수 있어. 야, 빨리 해. 야, 가자.
여기 갔다가 일로 이동하시는 거죠.
VS는 뭐예요?
VS가 뭐냐면 서로 노래 대결을 해서 양 팀에서 한 병씩 나와서 노래 대결을 하는 겁니다.
점수로? 네. 와.
그리고 이기시면 역시 코인 2개 드리겠습니다.
오.
네. 주제 겨울입니다. 겨울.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니까 겨울에 관련된 노래를 해주시면 됩니다.
김종서의 겨울비.
오! 슬퍼.
오래 못 갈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요.
뭐야?
겨울비처럼 슬픈 노래를
저 사람 노래 잘해.
이 순간 흐를까.
징그러워.
애타는 내 마음과 멈춰진 시간.
뭐가 안 나온 거죠, 지금?
사랑 왜 또 넘겨버렸어?
나레이션으로 나온 거 아니에요? 일단 점수를 보겠습니다.
몇 점이야?
점수는
70.
사랑해.
됐어. 겨울아이. 누구지? 겨울에 태어난
제 생일이 겨울이에요. 12월 27일. 겨울에 태어난 우리 집 금송아지는
저희 겨울에 태어났거든요, 프로그램이.
눈처럼 맑은 우리의 사랑. 감사합니다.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아, 계산을 하셨는데 아, 이게 과연 점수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100점! 계산하면 안 나와. 계산하면 점수 안 나와.
자, 점수. 아, 이게 과연 점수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계산하면 점수 안 나와.
100점 아니야!
점수는
100점 아니야! 100점이야! 100! 야, 이겼다!
Oh my God! Oh my God!
내가 이겼다! 야!
아, 가사 다 틀리고 뭐 100점 나오냐고.
Oh my God! 야!
노래방 기계가 노래에 감동한 거예요. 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내가 이걸 못 이겨냐고 이거를.
이건 그럼 양 팀 다 두 개씩 줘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뭐 의미가 없잖아요.
무승부야?
네? 아니, 무승부인데.
무승부?
아유, 기본이다, 기본이다.
줘, 그래요.
아, 기본이다, 기본이다.
그래요.
두 개 드릴게요. 두 개 드릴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바꿔 안 바꿔 기분이 좀 달라요.
그럼
그래, 그래.
예.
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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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락.
자, 던져주시고요.
개.
자, 개,
네.
네.
개.
VS 가죠.
아, VS. <laughs> 야, 이거 다시 한번 VS가 왔습니다. 야, 저희의 예상보다 더 팽팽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어요.
네.
자, 두 번째 VS인데 요번 주제는 학창시절. 네.
학창 시절.
학창시절.
못 불러도 Tears.
어?
아, Tears.
와.
우리가 또 노래방에서 Tears는 또 기본으로 불러줬잖아요. 친구들아 기억나니? 기억나니? 노래방에서 함께 노래를 불렀던 키가 150이 안 됐던 우리 중학교 친구들이요. 지금 나의 모습을 보고 있다면 다 같이 이 노래를 불러다오. 소찬휘의 Tears!
차라리 나를 미워해.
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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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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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오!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야!
역시 우리 한 팀이다.
자, 그럼 이번 점수는
야.
93점. 오, 93. 93점. 오, 93점.
높아요, 높아.
자, 93점에 대응하기 위한 어떤 노래 부르실 겁니까?
네. 저 그럼 학창 시절에 저희 때는 그 락 발라드가 유행인 세대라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저 얀의 애프터.
오, 얀의 애프터.
얀 진짜 인기 많았지, 얀.
하루 또 하루 더 야위어가는 그댈 보면 눈물을 참죠 참죠 참죠.
범균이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
너무 화가 나 그대 곁에서 무엇도 할 수 없는 바보 같은 나. 하늘 위에 그릴게 너를 이별 없는 하늘에서 다시 함께하기를 다짐해.
야, 대단하십니다.
자, 제발!
과연 점수는? 과연 점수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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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95, 95, 95.
100점입니다.
100점이야, 100점.
100점입니다, 100점. 아.
코인 두 개는 여기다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다시 한번 100점을. 아.
가겠습니다. 으쌰, 으쌰.
걸.
걸.
다시면 히든 미션이 있습니다.
달아 달아 달아.
아, 달고 달아. 아, 새로운 말을 다셨습니다. 아, 그리고 히든 미션. 자, 이거 중에 하나를 뽑아주세요.
네. 네.
보시고 몇 번이시죠?
4번.
전북을 맞춰라 퀴즈입니다. 전주 중심에 있는 객사 풍패지관 현판에 풍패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뭐야?
1번 풍요로운 도시, 2번 왕실의 고향, 3번 지리가 좋음, 4번 나라의 수도. 풍패지관의 풍패의 의미.
그래서 2번, 2번.
2번.
2번 왕실의 고향.
왕실.
그거는 누구나 찍을 수 있는 번호야. 왜?
정답은
3번!
3번 지리가 좋음. 정답 2번 왕실의 고향. 땡!
아!
야, 잘했다! <laughs> 자, 이러면
아, 야.
나이 먹고 사람이 그러면 못 살아요. 좋은 길로 안내해야지.
보여주세요.
어우.
걸.
을.
오!
아, 뒤에 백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걸 잡.
백도만 나오지 마라.
없어.
자,
선배님, 우리도
이제 걸나오면 이겨.
아우.
뭐래도 뭐래도 우린 집에 간다.
개만
여기 백도 있어.
범균아.
나오면 돼, 개. 우리 감독님들이 가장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감독님들! 우리 얼마나 아침 6시부터 우리가 얼마나.
아자! 집에 가자!
백도, 백도, 백도 나와라.
던져라, 던져라, 백도, 던져라, 백도, 던져라.
백도 나와라. 백도 나와라. 나와라.
야!
오! 오!
자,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윷놀이 대전의 승리팀은 풋불! 승리하셨기 때문에 코인 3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야!
네.
말도 많았던, 탈도 많았던 윷놀이 대전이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코인 개수를 확인해서 우승팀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비슷해요. 여덟,
오!
아홉,
오!
아홉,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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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여덟, 어!
아, 진짜?
오.
똑같아.
오.
동점.
이게 동점이야.
이걸로 좋아야 되는 거야?
아니 동점 어떻게? 아니 동점은 생각하지 못했는데. 자, 그래서 우승팀은
야, 우리 우승했는데 3개 주니까 이런 불쌍한 5개 줬어야지.
자, 연말이잖아요. 우리 모두가 우승한 겁니다. 자, 우승팀은 투뿔과 라스팀.
네. 어머, 어머,
<laughs>
공동우승.
세상에. 진짜 의도하지 않았는데.
네. 아, 역시 연말이라 훈훈합니다.
서로 서로 축하합니다.
예,
서로 서로
연말이잖아요.
훈훈합니다.
축하합니다.
연말이잖아요.
네, 훈훈.
예, 수고했어요. 예, 들어들 가시게요.
네.
들어와, 홍스타, 들어와, 들어와.
우승팀에게는 엄청난 선물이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다음 해가 용의 해잖아요. 그래서 익산시의 마스코트 마룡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씩 드리도록 할게요.
어머,
귀엽네.
네.
귀엽다.
아, 귀엽죠?
귀엽네.
어머.
이게 익산시 마룡지 호수에 산다고 전해 내려오는 용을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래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렇게만 끝나면 조금 섭섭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또 하나 연말 선물이 하나씩 있습니다. 바로 KBS 상장입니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연말이니까 또 연말 이제 하나 갖고 가면 좋잖아요.
와우.
내년에도 용 써라상. <laughs> 자, 수상자는 정범균.
와!
야!
용사라, 용사라.
KBS 전주방송총국에서 제작 방영 중인 우리 집 금송아지를 통해 귀여운 막내 아들 이미지로 자리매김하며 개그맨 정범균이라는 이미지와 이름을 알리기에 성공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아,
2023년 KBS 전주 홍코노 제작진 1동. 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부상으로. 네.
네. 아.
부상도 있어?
네, 부상. 네.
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너 잘났다 상 김정연.
나? 내가?
예. 위 사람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가창력, 친화력, 활력을 바탕으로 KBS 전주방송총국에서 제작 방영 중인 우리 집 금송아지의 시청률 고공행진에 이바지하고 있는 농어촌계 여신, 앞으로도 기죽지 말고 전 국민과 함께 울고 웃는 아름다운 가수 김정연이 되기를 응원하며 이에 너 잘났다 상을 드립니다.
잘났다, 진짜. 잘났어요.
자, 상장 흥나고 신나고상 수상자는 유민경.
아유, 세상에.
<laughs> 네.
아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위 사람은 죽어가는 아이템도 살려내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신묘한 능력을 갖춘 진행자로 전국의 우울 모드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슈퍼땅콩 에너지가 전국에 퍼지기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에 흥나고 신나고상을 드립니다.
어머, 세상에, 진짜.
자, 마지막 수상자, 네, 박철규, 네, <laughs> 아닙니다.
네.
자, 종횡무진 고고상 홍석우님.
MC 리포터, DJ로 활약하며 TV와 라디오 행사 무대까지 종횡무진으로 활약하며 전라도의 나훈아로 활약한 바 이의 상장을 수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 찍으셨나요?
아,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자, 오늘 이렇게 네 분과 함께한 홍코노 연말 특집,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자, 오늘 뭐 의도하지 않게 연말답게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올 한 해도 다 가고 있습니다. 내년엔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여러분들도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홍코노의 마지막 시그니처 멘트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을 홍보해드립니다. 단 노래만 잘해주신다면요. 여기는 어디? 홍코노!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6시에 만나는 유민경 리포터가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응원해드리려고 노래를 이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근데 이제 2024년에는 금송아지가 더욱더 사랑받아서 좀 살찌는 그런 한 해를 좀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라디오 즐거운 저녁길을 한 지도 그러니까 정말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2024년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행복하자고요. <laughs>
2024년도에는 살찌는 투뿔 금송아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6시 내고향 시골 버스터 파이팅이에요! <laughs>
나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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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냐. 백년을 끄떡없어라.